상승세를 보여주던 이 한화오션이 하락세를 만들어주다 보니까 당연히 이 한화오션의 주주분들의 걱정이 많으실 수밖에 없으실 거예요. 심지어 이번 상승 추세가 꺾인 듯한 모습을 보여주자마자 이제 한화오션은 끝났다, 매도를 던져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화오션 지금 절대 이 매도를 던질 때가 아니다. 제가 매도를 던질 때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면 장난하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종목 분석 영상에서는 한화오션 이 매도를 던지면 안 되는 이유와 앞으로 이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그려나갈 건지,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건지 자세히 얘기 드리도록 할 거니까 한화오션을 소유하고 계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넘겨듣지 마시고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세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종목 분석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지금 혼자 이 고민하고 계신 한화오션 주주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실 수 있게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직까지도 이 구독을 안 눌러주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 한화오션의 중장기적인 상승 관점에는 바뀐 게 없어요. 왜냐하면 최근 나온 기사만 봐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최근 미국 조선 재건에 일본이 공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라고 나서면서 한국의 영향력이 줄어드는 거 아니냐라는 여론이 굉장히 빠르게 확산이 됐거든요. 그런데 미국이 이번에 오피셜적으로 얘기를 해줬죠. 조선 재건에는 한국이 파트너다라고. 그러니까 이 마스가의 수혜를 한국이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간접적으로 한국의 조선 기술력이 이 일본의 조선 기술력보다 앞서고 있다라는 걸 미국이 입증을 해준 거라고요. 이게 한화오션한테는 정말로 중요한데, 이게 왜 그러냐면 한화오션은 지금 캐나다 잠수함 수주를 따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경쟁사가 누구냐면 바로 이 일본이에요. 그런데 미국이 먼저 나서서 한국의 조선 기술력이 훨씬 더 낫다라는 걸 입증을 해줬다. 당연히 이 캐나다 잠수함 수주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졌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최근 더 직접적인 호재 기사가 나왔습니다. 영국의 밥콕이라는 이 방산기업이 미국의 핵 잠수함 공급망을 뚫었다는 거죠. 실제로 지금 기사에서도 한화오션 캐나다 수주 청신호라는 얘기를 하고가 있는데, 이 영국의 밥콕은 캐나다의 잠수함 수주를 따내기 위해서 한화오션이 엠오유를 체결한 협력회사예요. 그런데 그 협력회사가 미국의 핵 잠수함 엠오유 수주까지 따냈다. 당연히 이 기술력을 입증을 받은 거라고요.
그러니까 밥콕이라는 협력사를 가지고 있는 이 한화오션 입장에서는 당연히 압도적인 호재일 수밖에 없는 거죠. 한화오션 자체도 이 일본보다 기술력이 높다라고 미국에서 평가를 해줬는데 협력사인 영국의 밥콕도 미국의 핵잠수함 수주를 따냈으니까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인 상승 관점은 절대 깨지지 않는다고요. 왜? 우리가 주가 상승의 원인이었던 본질이 전혀 깨지지 않았으니까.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 드리면 지금 주가 봐라, 하락하고 있잖아, 이미 선반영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 욕하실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하락의 이유는 뭘까요? 정말로 충격적인데 지금부터라도 집중해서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세요. 한화오션의 공매도 수량을 보게 됐을 때 십이월 십일부터 공매도 수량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어요. 십일만 이천오백 원부터 이 공매도 세력들이 매매 비중을 늘려가면서 한화오션의 공매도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공매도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한화오션의 주가가 상승하면 어떻게 해요? 결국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최근 이 한화오션의 대체 잔고를 이해할 수 있는 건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대체 잔고가 줄어들고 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다시금 대체 잔고가 상승 추세의 전환을 만들어주고 있죠. 그러면 이 대체 잔고는 뭘까요? 결국 대차, 주식을 빌리는 겁니다. 한화오션의 공매도 세력들이 이 주식을 빌려서 한화오션을 매도하기 위해서 대차를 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대체 잔고 경우에는 공매도의 잔고다. 그런데 이 공매도 세력들, 한화오션의 주가가 상승을 할 것 같으니까 이 대체 잔고를 늘리면서 한화오션에서 의도적으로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는 거라고요. 실제로 최근에 이 한화오션에서 공매도를 쳤던 세력들이 누구냐면 바로 모건 스탠리, 메릴린치, 제이피 모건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최근 이 종목별 증권사 움직임을 한번 봐보면 최근 가장 강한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는 증권사가 누구예요? 바로 이 외국계 증권사예요. 그러니까 이 한화오션에 공매도를 던지는 외국 증권사들, 지금 강하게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의도적으로 주가 하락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라는 겁니다. 자, 이 최근 분봉을 봤을 때 사실 저는 좀 이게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개인들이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정도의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말도 안 되는 매도를 던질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업직룰을 깨고 던지는 불법 공매도라고밖에 보이지 않아요. 지금 의도적으로 주가의 하락을 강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 한화오션의 상승 모멘텀인 마스가와 지금 캐나다 잠수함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왔다 보니까 의도적인 주가의 하락 구간을 만들면서 빠르게 숏커버를 치면서 공매도를 상환하려는 이 외국계 증권사들의 역겨운 움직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과연 우리가 지금 매도를 던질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저는 한화오션의 추가 변동성이 만들어졌을 때 기회를 잡아야 된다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어요. 여기 이 고점에서 물려 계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기회를 반드시 잡으셔야 합니다. 그런데 개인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 가장 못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결국 이 한화오션의 본질은 바뀐 게 하나도 없는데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고 있는데 이 주가의 흐름이 바뀌었으니까 한화오션의 본질이 깨졌다, 기업의 가치가 내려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래 구간에서 매도를 던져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가가 내려간 상황에서 이렇게 이 매도를 던져주면 결국 공매도 세력들이 숏커버를 진행하면서 그대로 상환을 해서 나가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매도를 던져줄 게 아니라 우리는 오히려 뭐를 해야 된다? 고점에 물리 계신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라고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종목이니까 왜? 마스가의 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캐나다의 잠수함 수주 끝인가요? 아니죠. 미국의 해군 엠알오, 게다가 최근에 오스탈 조선소 인수를 성공을 했어요. 오스탈 유에스에이 같은 경우에는 미국 해군함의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엠알오 사업을 넘어서 미 해군함의 직접적인 건조에 가장 먼저 뛰어들 조선사라는 거죠. 게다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하청을 통해서 브이엘씨씨에 대한 추가적인 수주를 받아낼 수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한화오션의 본질은 전혀 깨진 게 없고 지금 이 공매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는 상황이니까 우리가 매도를 던질 게 아니라 오히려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영상 초반에도 얘기를 드렸듯이 한화오션의 추가 상승 관점은 절대 깨지지 않으니까 이 눌림목 구간에서의 매수 타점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요. 하지만 이 한화오션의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의 상승이 그럼 어디까지 갈 건데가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왜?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과 저점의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니까. 그래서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주분들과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나갈 건데 현 시점 장에 대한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믿고 따라하고 싶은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위에 번호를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이이구이 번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한화오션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실시간 이 매수 타점 보내드릴 거고 우리가 언제까지 한화오션을 끌고 가서 이 매도를 할지 매도 타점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구독자분들 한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 아직까지도 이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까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정말 이 한 분 한 분 읽고 답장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대응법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언제 매도하라는 건데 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는 한화오션의 이 변곡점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미국이 금리 인하를 진행하는 건 당연히 호재죠. 하지만 지금 시장 상황은 어떤가요? 일본의 금리 인상이 동시에 진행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구십 퍼센트를 넘어섰는데 이게 문제라는 거죠. 아니, 미국의 금리까지는 한화오션 주가에 영향을 끼칠 거라는 건 알겠어. 그런데 내가 일본의 금리까지 생각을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최근까지도 엔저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금리가 굉장히 낮아서 엔화를 빌리는 게 싼 상태였다. 그런데 이 한화오션에 레버리지 투자를 하는 세력들이 한국에서 돈을 빌려서 미국에서 돈을 빌려 투자를 했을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더라도 신용도 좋은데 금리가 낮은 일본에서 엔화를 빌려서 이 한화오션 레버리지 투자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외국계 증권사, 헤지펀드, 외인들이. 그런데 여기서 일본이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최근에 안 그래도 미국의 금리 인하 때문에 달러의 가치가 내려가고 있고 원화의 가치도 다시금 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일본이 금리를 올리면서 엔화가 비싸지게 됐을 때는 당연히 이 환차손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과연 이 레버리지 세력들이 한두 푼 투자를 할까요? 아니라고요. 막대한 자본을 운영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 막대한 자본에서 환차손이 발생이 되게 됐을 때는 피해액이 막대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환차손을 피하기 위한 레버리지 세력들의 청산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거래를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은 절대로 중소형주에서 일어나지 않아요. 왜냐면 거래량이 적으니까 빠르게 이 청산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거래량이 적으니까. 그래서 한화오션 같이 거래량이 풍부한 대형주에서 일어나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한화오션의 이 추가적인 상승 구간이 만들어졌다라고 해서 우리가 더 그냥 올라가겠지 관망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경험을 해봤잖아요. 단기 고점이 잡히고 기간 조정이 만들어지게 됐을 때 우리가 얼마만큼 마음고생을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 윗구간에 대한 대응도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그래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타점의 대응이 중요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주고 있는 거니까 지금까지 종목 분석 영상을 시청하신 한화오션 주주분들 중 믿고 따라하고 싶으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위에 번호를 계속 띄워놓고 있죠.
음.
공일공 삼구오삼 이이구이 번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한화오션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실시간 대응법을 보내드릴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타점 꼭 받아가세요. 한화오션처럼 변동폭이 커질 수밖에 없는 종목에서는 우리가 정확한 타점 대응을 해 나가야 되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보내드리는 거니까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실시간 대응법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얘기를 드리면 한화오션 어차피 올라갈 종목 아니야? 그냥 나는 장기 투자할래. 굳이 사팔사팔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항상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게 뭐예요? 그 마인드였으면 주식시장에서 이 돈을 잃는 사람은 없어야 된다고요. 삼성전자 매수해놓고 십 년 동안 가지고 있으면 돈 버는 거 모르는 사람 있나요? 그런데 왜 개인들은 이 삼성전자에서조차도 매도를 던지고 돈 버는 걸 이렇게 어려워할까요? 이 주식시장에서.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당연한 거예요. 사람은 이 심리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감정적인 대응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요. 한화오션의 주주분들이라면 아시죠? 한화오션이 강하게 상승을 할 때 어땠어요? 말하지 않아도 누구나 음봉이 만들어지면 추격 매수를 진행을 한다고요. 그런데 이 추격 매수를 진행하고 났더니 강하게 조정이 만들어지니까 어때요? 공포에 매도를 하죠. 그리고 눌리면 이 비중을 확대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데 막상 강한 조정이 만들어지니까 어때요? 지금 할인 구간이구나. 지금이 기회구나. 매수할 수 있나요? 절대 못하죠. 왜? 무서우니까. 나도 물릴 것 같으니까 매수를 진행하지 못한다고요. 그런데 추가적인 상승 구간이 만들어졌을 때가 문제예요. 아래 구간에서 매수를 하지 못했던 개인들이 아쉬우니까, 이 욕심이 나니까 나는 어차피 장기 투자야 라는 생각에 윗구간에서 추격 매수를 진행한다고요. 그런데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안 그래도 단기 고점 이후로 기간의 조정이 만들어지는 종목인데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까지 만들어지면서 이 강한 변동성, 우리의 예상치보다 훨씬 더 강한 변동성이 만들어지게 됐을 때는 당연히 이 장기 투자 관점에서 매수를 했던 개인들도 감정적으로 매도와 이 패닉 셀을 던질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막연하게 이 관망하는 태도는 당연히 감정적인 투자를 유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변동성이 강해질 수 있는 시장에서는 미리 대비를 하고 적절한 이 대응을 해나가는 게 타율을 높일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직까지 문자 안 남기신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마지막으로 얘기 드릴게요.
공일공 삼구오삼 이이구이 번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한화오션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 대응법을 보내드릴 거니까. 그런데 오늘 제 영상을 이 처음 보신 분들은 아직 제 말을 믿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동안 저를 따라오셨던 분들은 이미 제가 이 알려드린 종목들로 수익을 보셨기 때문에 신뢰가 쌓였던 건데, 우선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알려드리면 십일월 삼일 날 신호드렸던 지놈앤컴퍼니입니다. 텔레그램 방에서는 진입 신호와 매수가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수가 삼천삼백십 원 이하로 진입 이후 매도가 육천육백 원 이상에서 자율청산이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반등 재료와 함께 우리들이 진입하고 빠져나와야 하는 정확한 가격을 정해드리고 있는데, 지놈앤컴퍼니의 차트를 보시면 여기 십자를 그어놓은 구간이 십일월 사일 매수 진입 구간입니다. 매수 신호 이후에 추가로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구간까지 만들어주면서 최근까지도 매수가 대비 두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오일 신호드렸던 동운 아나텍인데요. 앞선 종목과 마찬가지로 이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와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만 팔백 원 이하로 진입 이후에 삼만 천백 원 이상에서 자율청산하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이 반도체 기술력의 다각화로 세계 최초 타액으로, 즉 침으로 이 혈당을 측정하는 의료기기의 상용화 임박 재료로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이 동운 아나텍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십일월 오일 나갔던 매수 신호예요. 동일하게 매수 신호 이후 추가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이 주도 안 돼서 가파른 상승 추세를 보여줬고 십일월 초에 말씀드렸던 매도 금액까지 빠르게 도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칠일 신호드렸던 로킷 헬스케어인데요. 앞선 종목과 마찬가지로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우리 주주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금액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매수가 삼만 칠천이백 원 이하로 진입 이후에 매도가 팔만 원 이상에서 자율 청산하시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연속된 흑자와 에이아이 재생 의료 재료로 추가 반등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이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십일월 칠일 드렸던 매수 신호고요. 매수 신호 이후에 추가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준 뒤 곧바로 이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면서 팔만 원이 넘는 가격대까지 이 두 배가 넘는 수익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사일 드렸던 파이버 프로인데 앞에 말씀드렸던 종목들과 동일하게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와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렸어요. 매수가 육천이백 원 이하로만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가 만 천오백 원 이상에서 자율 청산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입 당시에 이 독보적인 광섬유 센서 기술력으로 글로벌 시장 공략과 방산, 우주항공 등 이 고부가 가치 수주 확대로 반등 전 미리 신호를 드렸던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트가 이 파이버 프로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십일월 십사일 드렸던 매수 신호시 차트입니다. 신호 드린 이후에 한번 상승하나 싶더니 다시금 신호 드린 가격대에서 저항선이 생기면서 곧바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때도 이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여주면서 우리 주주님들은 매도 청산을 하고 나왔죠. 이처럼 이 단기 급등 종목으로 지금까지 따라오신 분들에게 신뢰를 쌓은 만큼 더 이상 혼자 고민하고 후회하는 투자가 아니라 성공적인 투자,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앞으로의 변동을 예측해서 미리 대비하고 투자를 하고 싶다. 반등하는 거 보고 남들 추격매할 때 맘 편히 팔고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이구이이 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종목 분석 영상을 시청하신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 히든 종목까지 가져왔는데요. 앞으로 이 주식시장을 주도해서 이끌어갈 이 주도주가 뭐냐면 최근 시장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섹터가 뭔가요? 바로 이 로봇 섹터죠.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로봇 섹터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올라가셨을 거예요. 왜? 최근에 수익률이 좋았잖아요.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 제가 여기도 적어놨는데 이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역부터 따졌을 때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로봇 섹터의 특징이 과연 뭘까요? 아무래도 이 value에 대한 기대감을 먹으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이다 보니까 피비알 지수, 자본 대비 시총을 따져봤을 때 이 피비알 지수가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고 피이알 지수 같은 경우에는 백 배가 넘는 종목들도 정말 허다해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 버튼을 누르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고평가가 돼 있는 것 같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이의 로보티즈가 될 수밖에 없는 로봇 히든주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히든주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시장의 관심을 받지를 못했어요.
시장의 관심을 받지 못한 이유가 뭐냐? 로봇에서 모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는 아마 아실 거예요. 뉴스에서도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로봇 섹터가 처음 시장에 관심을 받았을 때 감속기, 액추에이터 기업들부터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우리가 로봇 시장을 다른 의미로 뭐라고 부르나요? 바로 이 physical 에이아이라고 부르죠. 그만큼 에이아이와 연관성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슈팅은 감속기, 액추에이터를 잘 만드는 회사들, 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부터 나왔지만 결국 흐름은 어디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 소프트웨어, 이 에이아이 솔루션을 해주는 회사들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이 히든 종목이 에이아이 솔루션, 이 소프트웨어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최근 시장의 흐름이 감속기와 액추에이터에서 이 소프트웨어 쪽으로 이 순환매가 돌 것 같은 움직임을 보이자마자 세력들이 굉장히 급하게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이 됐는데 이 차트를 보면 알 수가 있죠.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삼월부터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매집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해왔어요. 하지만 얘네들은 갭하락을 띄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뭐라고요? 이 순환매가 들어올 것 같다라는 시그널이 나오자마자 갭하락을 띄우면서 개미 털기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됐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늦어도 내년 초에 슈팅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빠르게 가지고 왔고, 우리가 이 유통 비율을 보게 됐을 때 평균적으로 종목들이 원래는 칠에서 이 팔십 퍼센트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사십이 퍼센트밖에 되질 않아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세력들이 매집을 이미 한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 이 삼십 퍼센트 상승할 재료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에서는 백에서 이백 퍼센트까지 수익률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이런 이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 드리려고 열심히 찾아왔는데 꼭 몰래 가져가서 돈 주고 파는 애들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그래서 이제는 제가 상단에 제 개인 번호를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이이구이 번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셨으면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드리는 거니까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감사한 마음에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제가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종종 못 받으셨다라고 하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핸드폰 꼭 잘 확인해 주시고 제가 지금 뭐 전재산을 넣어라, 지금 가지고 있는 목돈을 다 넣어라 이렇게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수익률이 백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크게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소비하지 않아도 되는 이 여윳돈만 넣어놓더라도 충분히 내년에 다시 한번 투자할 수 있는 목돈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과거부터 제 종목 분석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신뢰가 가겠지만 오늘 처음 저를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신뢰가 분명히 안 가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명이라도 받아가세요. 왜? 정말 슈팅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면 올해 말에서 내년 초까지 슈팅이 나올 거기 때문에 실제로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 우리가 그때라도 매수로 들어갈 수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지금까지 이 종목 분석 영상 본 노력 꼭 보상으로 받아가자고요. 아직까지 문자 안 보내신 우리 구독자님들 뭐라고요? 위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이이구이 번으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딱 두 글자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구독도 절대 까먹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